이거 하라고? 왜 이걸 해야 돼, 내가? <laughs> 저 바로 할 거거든요? 저 바로 게임 할 거거든요? 한 판 한번 맞아보겠습니다. 맞고 시작해야 돼. 와우. 갓게임이잖아.
그러니 두려워할 필요.
힐러야? 아, 나 자일하고 다녀야겠다. 아, 헐. 피 달았는데? 아, 자일이 되네. 아, 여기 낙댐 있었지? 우리 팀 말렸대. 죄송해요. <laughs> 쳐다보는 거 봐. 너무 미안해.
벽을 세웠어.
왼쪽에 있다.
저리 비켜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싸웠어.
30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설치 중이란데? 이럴 때는 내 backdoor 한번 가야겠다. 온다. 이거지.
적 제거.
스파이크 설치. 적 발견.
죽일게요, 제가 그냥. 힘쓰지 마세요. 힘쓰지 마세요.
마지막 적을 처치했어.
<laughs> 아, 저 이게 이렇게 튕기네. 나이스.
네 잘못이야.
있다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스킬 썼어요, 저 방금. 있다.
방해하지 말랬지?
캐리.
공격팀 승리.
캐리.
좋아, 가자.
이거 맨 뭐야?
잘 가. 바이.
바이.
충전이 필요해.
충전이 필요해. 뒤에도 있는 것 같은데.
운반자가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못 눌렀다. 나 혼자니?
굼뜨긴.
잡았네.
똑똑해봐라.
네 잘못이야.
오, 뭐 연발 쉽가나? 나 힐.
설치 완료.
힐 좀. 힐 주세요. 힐 주세요. 힐 주세요.
치유해줄게.
오, 감사합니다. 아, 씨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 필요, 이게 있네.
밟아버렸군.
저기 있다. 텀이 있구나, 스킬 쓴 다음에.
잠시 시간이 필요해. 네 잘못이야. 폭탄 받아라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알았는데. 아니, 뭐야, 이건. 깜짝이야.
밟아버렸. 시야 차단.
있다. 아, 지나갔네? 지나갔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있어요.
저런.
잡았네요? 힐. 힐 주세요. 힐 좀요. 힐. 정신을 잃었었군. 힐 주세요. 아니, 말해야지, 이 사람.
자, 간다.
피 보이지 않나요, 이거? 응? <laughs> 다 쓸린 거 싫어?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, 저 친구한테. 아, 소리 자꾸. 예. 우와, 씨. 아, 잘못 깔았다. 야! 아니, 왜 계속 거기 있어야 돼요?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저리 비켜!
뒤치웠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저 있다. 나 봤겠지? 아, 돌아갔나 보다. 아, 괜히 여기로 왔네. 또 왔네?
궁극기 준비 완료. 헤드샷 똑똑해봐라.
30초 남았습니다.
하나는 됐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
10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네.
야, 이거 좋네요, 이거. 표창. 아이, 니가 먹냐? 아, 제발. 아, 쉬프트 안 써, 얘네. 이러니까 다 죽지, 이렇게. 친구야. <laughs> 이분도 처음인 것 같은데요? 난 스펙터가 좋은 것 같아요. 오케이, 개돌 하겠습니다, 그냥.
숙이라도.
뭐야, 이거 연막. 아, 다 잡는 건데. 그 연막 때문에 내가 시야를 못 봐가지고 한 번 더 도전해볼게요, 한번. 트롤 아닙니다. 저 1등이에요. 이기려면 그냥 내 이런 슈퍼 플레이가 필요할 것 같아. 어? 이거 뭐니? 아, 개돌 오니까 미친. 아, 얘들아, 따라올 필요 없는데. 이러면 내가 못 가잖아. 아, 지금 보여요? 오케이. 아무도 없는데, 여기? 있네. 오, 우리
꾸르시지.
케어 지렸다. 아, 캐리 지렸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옵진스. 옵진스 각성. 칼날 폭풍 준비 완료. 소리 들린 것 같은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맞네.
저런.
여기 있다. 피가 없는데? 힐 좀요. 나이스. 사운드 들리는데요?
밟아버렸군. 네 잘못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여기 있네. 지키고 있으면 되겠다. 나이스. A가 나보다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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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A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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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다. 싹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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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다. 싹다 A, 싹다 A. 달려요, 달려. 그냥 달리라고. A, A 지금 3명 모였잖아. 3명 모였잖아.
스파이크 설치.
뒤질라고, 이 새끼.
밟아버렸. 궁극기 준비 완료. 똑똑해봐라. 저리 비켜!
아, 야, 이 새끼 뭐야. 아, 까비. 졌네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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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 뭐야, 이 사람 똥컴.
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명중이군.
아, 진짜 아깝다. 방금 잡을 수 있었는데. 아, 까비. 까비, 까비.
공격팀 승리.
32kill. 헤헤. 첫날 1일차 32kill. 어이, 재밌네요.